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십육일, 일본에서 이상한 모습을 한 아이가 태어났다. 임산부 본인은 물론이고 산부인과 의사조차 언제 그 아이가 태어났는지 모른다. 출생일 자체가 기억이 있고 기록에도 남아있지만 낳은 순간의 일을 기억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아이는 언제 태어났을까? 미국의 한 보호소에는 교도소로 이감되기 전에 죄수를 위한 독방이 있다. 그중 칠 호 독방은 폐쇄되어 있다. 칠 호 독방에 들어간 죄수는 모두 이마에 자상을 남기고 자살하게 되는데 무슨 이유로 자살하는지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다. 천칠백팔십 년 웨일스에 있는 포이즈 성에 일자리를 구하러 간 한 늙은 여인이 장난삼아 유령이 나온다는 방에 머물렀다. 그날 밤 그 방에서 귀부인의 유령이 나타났다. 유령은 잠긴 쇠상자가 있는 곳으로 부인을 안내했고 숨겨둔 열쇠를 보여주었다. 이 열쇠를 성주에게 보내자 성주는 이 노인에게 원하는 만큼의 돈을 주었다고 한다. 그 상자 안에 무엇이 있었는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천구백구십 년대 과거에 없어진 천원가의 성씨를 컴퓨터를 이용해 복원하려는 시도가 있었다. 그러나 결국 이 계획은 생각지도 못한 원인으로 엎어져 버렸다. 슈퍼컴퓨터에 의한 병렬 처리에 의해서 복원될 예정이었던 그 성씨는 네 개의 자음만으로 성립되고 있어 인간의 입으로 발음하는 것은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물을 얼려 얼음이 될 때 들려주는 음악에 따라 얼음 결정의 모양이 변화하는 것은 알려져 있지만 미국의 한 연구단체의 발표에 따르면 어떤 종류의 리듬과 선율을 조합한 음악을 틀었더니 냉동실에 넣은 물이 몇 시간이 지나도 전혀 얼지 않았다고 한다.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음악은 공개되어 있지 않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점점 악랄한 상황으로 만들고 있다. 예로 본래 순수 토양에서 자연 생성된 과일이나 채소는 오늘날의 그 어떤 물건을 이용하든 신선도면에서 비교되지 않고 상품의 질 또한 다르다고 한다. 즉, 거름이나 인공적인 방법을 조금도 거치지 않은 자연생성품이 질과 보존기간 등 모든 것이 더 뛰어나다는 것인데, 사람들은 언제부터 더 힘든 자연환경을 만들어 살게 된 것일까? 괴승 라스푸틴은 천구백십육 년 귀족 집단에 의해 살해되었다. 우선 라스푸틴에게 청산화합물이 든 케이크와 와인을 대접했다. 그러나 효과가 없었다. 귀족들은 라스푸틴의 가슴에 총을 쏜 뒤 둔기로 머리를 후려친 후 강에 던져 넣었다. 훗날 발견된 시체의 해부를 통해 사인을 알게 되었는데 라스푸틴의 사인은 익사였다고 한다. 파나마 운하를 건설할 때 처음 이 공사를 시작한 프랑스 정부는 이만 명이 죽고 이억 육천만 달러를 소모한 후에야 포기하고 미국에 넘겼다. 미국은 천구백사 년 이 공사를 인수한 후에 군의관 윌리엄 크로프트 고르거스를 보내어 황열병의 원인을 알아보게 했다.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아 그는 그 병의 원인이 모기에 있음을 알아내어 황열병을 몰아내고 공사를 완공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의 한 여성은 가까운 미래의 자신이 보였다고 한다. 카페에 들어가면 이미 커피를 다 마신 자신을 보았고, 목욕을 하러 들어가면 욕조에서 나온 자신과 스쳐 지나갔다. 어느 날 산책하던 중 쓰러져 있는 자신을 발견한 그녀는 왔던 길을 급히 되돌아가기도 했다. 그 후로 또 한 사람의 자신을 보는 일은 없어졌다고 한다. 글루미 선데이는 천구백 년대 중반 전 세계적으로 히트하며 수많은 자살자들을 인도한 음악으로 유명하다. 하지만 그 이후 글루미 선데이의 열기가 식어가면서 자살자가 줄어들었고, 요즘에는 그것이 일시적인 유행이나 일종의 집단 환각 현상이었다고 이야기되고 있다. 하지만 이는 글루미 선데이의 원곡을 들은 사람의 수가 적기 때문이며, 글루미 선데이 원곡을 들은 사람에 대한 자살 확률은 여전히 높다.